끊임없이 신한 유치를 계속해서 할 수가 있어요. 사실 빠르게 병원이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고객이 정말 마르지 않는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당신의 든든한 병원 마케팅 파트너 친절한 하룹 인사드립니다. 있습니다. 우리나라는 네이버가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네이버의 브랜드 블로그가 잘 운영을 했을 때, 이 잘이라는 건 컨텐츠가 좋게 이제 뽑혔을 때, 그 상태로 양질의 컨텐츠로 꾸준히 운영이 되었을 때 전환 효과가 굉장히 좋지만, 그거 다음으로 제가 보기에 전환 효과가 좋은 게 따로 있습니다. 바로 유튜브입니다. 유튜브를 진행하는 원장님들 중에서는 사실 브랜드 블로그, 유튜브 둘 다 꾸준히 진행하시면 끊임없이 신한 유치를 계속해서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간혹 유튜브는 그래도 업계 자체가 비용이 비싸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시는 원장님들이 계시는데, 사실 빠르게 병원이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유튜브를 좀 컨텐츠를 잘 만드는 곳이랑 좀 이제 협업을 해가지고 썸네일도 굉장히 매력적이어야 되고, 그리고 이제 그 안에 들어가는 게 너무 진부하기만 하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어 좀 더 재미 요소를 넣어간다거나, 뭐 원장님께서 직접 시술을 하는 모습을 어 내가 직접 내 얼굴에 해본다 라는 느낌으로 간다거나, 아니면 정말 요즘에 어 많이 뜨는 이슈들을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한다거나, 요즘에 새로 뜨는 시술이나 그런 카더라에 대해서 정리를 해준다거나, 그래서 요즘 시대를 반영한 느낌으로 알고리즘에 타기 위해서 이렇게 작업도 해나가면서 또 원장님의 일상도 공유하고 등등 좀 다채롭게 진행을 해서 좀 유튜브나 브랜드 블로그나 길게 보시는 게 좋고, 이때 이제 일, 이 년이면은 제가 보기에는 대부분 정말 잘 운영하시면은 좀 잘 되는 것 같거든요. 길면 삼, 사 년까지이긴 하지만. 그래서 그때 한번 그 반열에 오르신다면 고객이 정말 마르지 않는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이런 쪽, 이쪽으로 문의도 정말 많고, 이쪽으로 고객 전환에 있어서 효과가 있는 분들을 너무나 많이 봐왔기 때문에 좀 강력 추천드리는 편입니다.